필립 모리스 코리아컵 프로축구대회 전주 경기에서 전북 현대가 김봉현의 결승골로 수원 삼성의 연승을 저지하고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전북 현대가 어느 해보다 강한 자신감으로 새천년을 맞고 있습니다. 전북은 김도훈의 합류로 박성배와 함께 막강한 투톱을 형성했습니다. 상무에서 제대한 골키퍼 서동명의 복귀로 골문이 든든해졌고 새내기 양현정은 미드필드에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 전북은 이처럼 알찬 전력 보강으로 사상 첫 우승에 대한 강한 의욕을 보이고 있습니다.
돌아와서 또 일 분 전지훈련 통해서 또 선수들끼리 많이 호흡을 맞췄기 때문에 뭐 첫 경기부터 좀 좋은 경기가 되지 않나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북이 이천삼 년 한국 축구 왕중왕에 올랐습니다. 전북과 전남의 대결은 결승전답게 명승부였습니다. 에드밀손의 연속골로 전북이 성큼 달아나자 전남은 신병호의 헤딩 연속골로 순식간에 따라붙었습니다. 결국 양팀은 승부차기에 들어갔고 이용발이 선방한 전북이 사 대 이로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전북을 아시아 최고 클럽으로 만든 결정적인 한방이었습니다. 후반 구 분과 십사 분 알카라마에 잇따라 골을 내줘 영 대 이. 일, 이 차전 합계 이 대 이가 되면서 우승의 향방은 안개 속에 가려졌습니다. 시리아 팬들의 광적인 응원까지 가세하며 위기감이 감돌던 후반 사십이 분. 전북은 제칼로의 천금 같은 헤딩골로 치열한 승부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이 차전에선 이 대 일로 졌지만 두 경기 합계에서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지난 이천이 이천삼 시즌 대회가 시작된 이후 K리그 소속팀이 정상에 오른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마지막에 골을 넣고 우승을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나 기쁘고 지금 뭐 선수들도 아직도 그 흥분 상태에 있습니다.
우승 상금 육십만 달러, 우리 돈 약 오억 오천만 원을 받은 전북은 다음 달 열리는 세계 클럽 대회 출전권도 획득했습니다. 이 대회는 에프씨 바르셀로나를 비롯해 여섯 개 대륙의 최고팀들이 참가하는 이른바 클럽 월드컵으로 전북은 아시아의 대표로서 꿈의 무대에서 멋진 경기를 펼칠 것을 약속했습니다.
마흔한 살 이동국 옆에서 뛰고 있는 스물두 살의 K리그 원 새 얼굴 조규성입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이동국이 혜성처럼 프로축구에 데뷔한 그때 조규성은 태어났습니다.
사실 같이 뛰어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또 이렇게 훈련도 같이 하고
지난 이월에는 꿈같은 일이 펼쳐졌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리그에서 전북 데뷔전 데뷔골을 넣은 조규성. 그런데 골보다 더 기억에 남는 건 이동국과 교체 투입된 순간이었습니다.
동국이 형이랑 또 교체를 해가지고 처음으로 교체 출전한 것도 좀 사뭇 남달랐고 완전 롱런 해줘서 저는 저는 감사하죠.
키 백팔십팔 센티미터의 체격 조건부터 유사해 벌써 제이의 이동국으로 평가받습니다. 이동국도 오랜만에 나타난 대형 공격수 후배의 등장이 반갑습니다.
담대하더라고요, 보니까. 열 골 이상은 해줘야죠. 전북 현대에서 이제 어, 스트라이커로서 뭐 뛰게 된다면.
구십팔 년에 데뷔해 지금까지 숱한 기록을 쓴 전설 이동국과 구십팔 년생의 패기로 뭉친 조규성이 가슴에 또 하나의 별을 새기기 위해 의기투합했습니다.
아, 전북 지역에서 뭐가 가장 문제일까라고 봤을 때 축구를 하려는 아이들의 그 인원수가 많지 않다라는 부분이 지금 저로서는 제가 느끼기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많은 아이들이 단지 축구뿐만이 아니라 어, 이제 야외 활동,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들이 좀 더 마련이 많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